오. 아,
응, 어서요.
안녕하세요.
음. 자, 이름이
김혜원.
김혜원.
예.
몇 살이에요?
어, 만으로 삼십삼.
삼삼?
예.
무슨 일하고? 예.
지금 아무 일 안 해요.
아무 일 안 하고. 무슨 고민 때문에 보살까지?
아, 아, 제가 얼굴 성형에만 일억 넘게 썼는데
음.
일억을 썼다고.
일억 사천 정도?
어, 많이 썼네. 만족 못 하는구나.
<laughs> 아, 이제 그만 멈추고 싶어서.
아, 계속 지금도 진행 중이야?
네, 아이엔지.
어. 그러면 일억 사천을 들여서 성형을 했으면 이 질문이 맞는 것 같아.
네.
안 한 데는 어디야?
어, 두상.
율로만 빼고 다 밑에는 다 한 거네, 그러니까.
아, 손발.
아, 손발이랑 어,
네.
그 어디 어디 했어? 어디 어디?
저요. 이마, 이마.
어.
어, 이마, 눈, 코.
어, 어. 저, 잠깐만.
편하게 얘기해도 돼, 괜찮아. 보고 얘기해도 돼.
아, 이게 제가
너무 많아가지고 적어왔구나.
너무 많아서 적어놨는데. 그러니까 이게 눈, 코 하고,
눈, 코가 얼마야? 눈, 코가.
눈, 코 이거 이백, 앞트임 쌍수 백십, 지방흡입은 삼백삼십,
음.
어.
허벅지. 스무 살 때 이제 앞트임 망한 것 같아가지고 재건했는데 돈이 없어서 엄마 카드 훔쳐가지고
어.
음.
이제 앞트임 복권 잘하는 곳 가가지고 이백만 원 주고,
어.
아, 복원.
예, 하고 스물세 살 때 눈, 코 다시 했어요.
음.
어.
오십, 오백오십.
어.
음.
그리고 음, 자, 그 이중턱 지방흡입, 입꼬리 수술, 팔 지방흡입, 앞광대, 애교, 턱 필러, 실리프팅, 쌍꺼풀 풀려가지고 다시 했고, 이건 에이에스 개념.
어.
스물다섯 살 때 광대 턱 돌려깎기, 밑에 이중턱 지방흡입, 코 재수술 오백팔십만 원.
코를 몇 번을 한 거야?
오백 번 했네. 어. 냄새는 맡니?
아, 네.
어, 냄새 맡아. 아, 그래서 오백 원. <laughs>
그리고 쌍꺼풀 풀려서 또 삼백 주고 했어요.
뭔 쌍꺼풀이 자꾸 풀리냐? 어, 뭐, 뭘로 한 건데 풀렸어?
앞트임 또 재건했어요.
음.
삼백. 그리고 양악 수술 이천만 원.
음, 양악, 양악이 제일 비싸죠.
쌍꺼풀 또 풀려가지고 또 했어요. 딴 데서. 그리고 쌍꺼풀 또 풀렸어요. 쌍꺼풀 또 풀렸어요.
미안한데 하트로 묶어놓는 거야? 이렇게 잡아당겨 묶이게? 뭐 이렇게 뭐 어느 병원에서 이렇게 자꾸 풀어?
무슨 테이프 붙여놓는 거야? 뭐 뭔데 풀려?
뭐 이렇게 뭐, 야 비싸 싸지도 않은데 뭐 자꾸 풀려?
게, 계속 풀려요. 계속
몰라고 뭐라 하지 그랬어. 다시 해달라고.
그거 다 무료 에이에스.
아, 다행이네.
예.
어, 그리고
그리고 이때부터 스물아홉 살부터 노화 방지 시작해서
됐어 이제 그 정도면 됐어. 뭐 가장 크게 들어갔던 것만 얘기하면 되지 뭐. 어. 그러면 다른 데 안 했어? 뭐 가슴이나 이런 데는?
아유, 아니, 아니 실, 실리콘은 아닌데 내 거 빼서 했지.
했어? 어. 안 했어? 어. 어, 그러니까 어쨌든
지, 지방이 이식.
그걸 왜 뺄라 그래?
내 거잖아요.
어, 알았어.
내 거. 아니,
<laughs> 야, 이거 다 네 거지. 그럼 남의 거니 여기는.
아니, 아, 근데 이거, 이건 애매하지 않아.
아, 아,
아유, 그래 했어요.
음.
맞아.
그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옛날이 어떤데 그러는 거야?
아, 그러니까 그거는 좀 비밀로. 아니,
뭐 이 사진이 있니?
옛날 사진 좀 보여줘. 너 진짜로도 옛날 사진 괜찮았는데, 너 진짜로도 옛날 사진 괜찮았는데 했으면 혼날 줄 알아? 아, 고민은 됐었겠구나.
아니야 아니야.
아, 고민은 됐었겠구나. 아, 근데 얼굴이 살 빠져, 이거 살쪘던 거잖아.
근데 근데 아니 근데 뭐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?
중학교
넘기, 어, 어? 이거 수술 전이야 다?
언, 언제 거? 아, 그건 눈코 한 거예요.
아, 눈, 코만 했는데, 어? 괜찮은데.
I'm a beautiful girl, 난 뷰티풀 걸. 미모는 나의
그러면 언제부터 시작하게 된 거야?
아, 아, 제가 근데 중학교 때 진짜 외모에 관심이 일도 없었는데 미국에서 이제 좋아하는 남학생이 있었는데 걔가 저한테 다리 보면 족발 같다고 까였어요.
응. 어.
다리가 족발 같다고?
네.
어, 왜?
그 뚱뚱한.
음.
아, 그땐 살이 좀 쪘었고.
네.
음.
그래서 충격을 먹어가지고 거-, 그때 삼 개월 동안 사과랑 고구마랑 물 일 점 오 리터만 먹어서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빼고 한국에 들어갔는데 열여덟 살.
몇 살 때?
음.
고등학교 때?
네.
갑자기 중학교 때 미국을 언제 갔는데?
열일곱 살.
아, 일 년만 있다가 적응이 안 돼서 그냥 다시 돌아왔구나.
삼월. 돈이 없어서 어.
아,
막 살이 막 빠지고 하니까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쌍수를 엄마한테 시켜달라고
음.
어,
해서 앞트임이랑 막 쌍수 하고 검정고시도 하, 합격하고 수시로 합격해가지고 한국문학과를
어, 어, 음,
음.
갔는데
음.
다 키 크고 이쁜 거예요.
음.
나는 좀 별로. 그래가지고 그리고 교수님도 저보고 코하라고, 교수님도 저보고 코하라고. 그래서
교수가 코를 하라고 그랬다고?
네.
교수가 뭐 그런 얘기를 해.
왜 코가 없었어? 왜 코를 하래?
코 없었어. <laughs> 코 없었어.
<laughs>
근데 기분 좋았어요. 코할 명분이 생기니까.
음.
집에는 근데 뭐 돈이 좀 있었어? 어려워서 왔다며, 미국 갔다가.
아, 원래 잘 살았는데 저 유학 보내고 힘들 한 일 년 이 개월 있었는데 그래서 아빠가 돌아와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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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그 뒤로는 다시 좋아졌어?
다시 좋아지셨어?
음,
근데 코 할 돈은 어딨어?
엄마, 엄마한테.
그렇지.
집이 뭐 어찌됐든 오케이.
자식을 위해서 뭐가 나, 나오지. 어디서 어.
그래서
이제 그때부터 계속 이제 시작된 거예요. 그때부터 성형이.
윤곽 뭐 하고 막 어.
그렇게 일억 사천 원 들였는데 만족해?
아, 아니요.
안 만족해?
예.
아직도 모자란 부분이 계속 보여?
병원에서 그만하라지 않아?
맞아요.
그러니까 그게 맞는 말이야. 지금도 충분히 지금 여기서 뭘 바꿀 게 뭐 있어. 더 하고 싶었던 게 있는 거야, 여기 나온 이유는?
그 눈, 눈밑 재배치.
헛소리 하지 말고, 헛소리 하지 말고. 야, 야.
이걸 어디다 배치해? 이마에다 배치해? 뭐를 어.
근데 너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 줄게. 내가 볼 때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. 여기서 멈추질 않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진짜로 이제 망가질 일만 남았거든? 너 지금 네 어떤 말, 여러 가지 표정 이런 게 자연스러워 보이니? 어때?
모르겠어요.
어, 너 되게 부자연스러워.
어, 눈도 계속 깜빡깜빡 할 때도 이상하고.
너 말하는 것도 되게 부자연스럽고, 그리고 네가 우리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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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술했어요란 얘기 안 해도 다 알 것 같아.
어.
얼굴 표정이 하나도 다 자연스러운 게 없어. 지금. 마지막 수술이 언제야, 너?
어, 한 달 전에 코 약간 보완시켜.
어. 어. 이제 자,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.
여기까지야.
그래.
손을 또 대잖아? 입이든 눈이든 코든 턱이든 어디든 또 손을 대잖아? 그럼 그때부터 네가 스스로 망가뜨리는 거야.
음.
어? 진짜 우리가 백 퍼센트 양보해서 네가 뭐 피부 관리나 좀 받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.
그래. 혜연아, 지금처럼 이제 그런 생각 그만하고 열심히 일해서 또 다른 또 혜연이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거야. 자꾸 단순히 얼굴만 바뀐다고 네가 갖고 있는 네 마음의 본질이 사- 그게 바뀌는 건 아니잖아, 그렇지? 널 사랑해주고 더 이상 자꾸 얼굴에 칼 대고 막 그러지 말고 이제 네가 할 수 있는 마지막 피부 관리는 집에서 팩해, 마스크팩 하면서 한숨 자고 운동해가지고 건강하게 지방흡입해가지고 그렇잖아. 기본적으로 다 그냥 기계로 빼내고 하면 몸이 얼마나 안 좋아져. 여기서 멈추고 돈 모으고, 그렇지? 혜연아, 성형에서 헤어나, 알았지? 이 모습에, 야, 봐봐봐. 그만해서 이렇게 제대로 된 프로포즈도 받고 예쁜 사랑도 해야지, 그렇지? 멈춰, 알겠지? 지금 가장 좋은 어, 시기라고 생각해. 오케이?
오케이.
여기서 하여튼 기억해. 한 발만 더 나가면 이제 내 얼굴을 내가 어?
응.
다 망친다라고 어? 그 얘기만 기억하라고. 내가 이거 농담이 아니야.
하여튼 이 방송 보시고 계신 전국의 성형외과 이제 출입 금지야, 너는. 어. 해줬단 얘기만 들어봐. 말 해줬단 얘기만 들어봐. 그거 찾아갈 테니까 그냥. 빨리 들어가 이제. 알았지?
네.
어, 건강해.
행복해.
어.
어, 운동하고.
운동 열심히 해, 혜연아. 그래. 어.
이제 성형 말고 운동도 좀 하면서 그렇게 해봐야죠. <laughs> 이십 대 때 취미로 돈만 모으면 성형외과 갖다 줬으니까 이제는 돈 모으면 통장에 밥 줘야겠다. 김혜원.